자취생 필수템 세 가지 완벽 리뷰, 회전꽂이, 다용도 집게, 정리함 끝판왕을 소개합니다. 깔끔한 정리를 도와줄 꿀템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회전형 꽂이가 파격적인 할인가로 삼 면으로 구성되어 효율적인 수납이 가능하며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구천팔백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심플한 검정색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리빙앤랩 다용도 POP 집게 다섯 개는 자유로운 각도 조절이 가능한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아크릴 꽂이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효과적이며 칠천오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다산 메모 홀더 겸 펜 꽂이로 깔끔한 책상 완성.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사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펜과 메모를 한 번에 정리하고 아크릴 집게로 실용성까지 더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A four 정리함 파일 꽂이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투명 케이스로 깔끔하게 정리하고 삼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서류 정리를 시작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유니온플러스 자석 프레임 엠에프 공오 A four 가로 백색은 깔끔한 디자인으로 소중한 정보를 돋보이게 합니다. 자석으로 편리하게 고정하여 아크릴 꽂이로 활용 가능하며